안 녹았잖아. 손질하다 보면 녹겠지. 응. 어, 녹았어, 녹았어. 덜 녹았나? 아, 아, 찢었어. 아, 아이씨. 몰라, 몰라. 이 정도면 됐어. 버린 게 더 많아. 이렇게. 아, 고춧가루를 안 꺼냈구나. 어? 계량을 안 한 죄로구나. 어, 아이씨. 아, 이 김 잘못 샀어. 달달한 거야. 손 죽어도 쓰기 싫어가지고.
짠. 음! 오, 맛있어. 오! 오, 생각보다 안 달다. 음! 음! 육전이 되게 부드럽게 잘 됐어요. 파무침에 식초를 조금 더 넣었더니 오히려 더 좋아. 개운하고 맛있어요. 별로 느끼하진 않지만 느끼한 맛을 되게 많이 잡아준다고 해야 될까? 음! 생각보다 맛있는데? 아, 도수가 되게 낮구나. 육 도밖에 안 돼, 육 도. 음, 호박전 너무 맛있다. 제일 좋아하는 전이 호박전이거든요. 진짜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 음. 음! 아까 중간 간 봤을 때 진짜 아 이거 망했나? 김치비빔국수 장인이라고 막 스스로 생각해왔었는데 아 처음으로 망했나 했는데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어 진짜 맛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예상치도 못했던 친구가 맛있는데? 음! 아까 유자청을 넣었는데 중간에 간 보고 후회했거든요? 아이 뭐야, 안, 안 어울리는데 근데 지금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린다. 다시 간 볼까? 음. 아. 음. 생선전이 되게, 되게 도톰한 편이에요. 그래서 많이 안 짜고 씹는 맛이 좋구만. 음, 담백해. 짠. 아. 이제 섞어봐야지. 섞으니까 팥죽색 됐어요. 오. 아까 맑은 게 이뻤는데 엄청 탁해졌어.
예전에 논산 딸기 막걸리 생각하고 그건 섞어 먹은 게 훨씬 더 맛있어가지고 혹시나 하고 이것도 섞으면 더 맛있을라나 하고 섞어봤는데 이거는 그냥 맑은 게 더 맛있어요. 음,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국수에 깻잎 들어가니까 너무 향긋하다. 오히려 진짜 냉장고 털려고 넣었는데 생각보다 꿀조합이었어. <laughs> 음, 음, 진짜 이 맛에 술 마시는 것 같아요. 안주랑 술궁합이 너무 좋아. 나 오늘 비까지 왔으면 진짜 좋았겠는데? 아, 그냥 먹어도 담백하니 맛있어요. 평소에 간장으로 간하는데 간만에 소금으로 간했는데도 맛있다. 꽤 만족. 음, 짭짤한 안주 먹다가 달달한 막걸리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다. 조화가 좋구만. 아, 오, 흘릴 뻔했어. 아! 응. 아이, 옷은 살았는데 오줌 소스 같은. 에휴, 들치 맞아 진짜. 에휴, 진짜. 음. 오, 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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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런 거만 보면 <laughs> 눈물이 핑 돌아. 음. 아이고. 우는 거 봐. 엄마야.
음. <laughs> 파무침 진짜 별거 아닌데 맛있다. 갑자기 삼겹살 땡겨. <laughs> 너무 잘 무쳐져가지고 삼겹살 땡겨요. 조만간 파무침 해가지고 냉삼 한번 구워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잖아. 아, 근데 더울 때 안 돼. 좀 선선해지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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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시원하구만. 화면에 안 나오고 있었구만. 아, 이렇게 이렇게 호박이 달달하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훨씬 좋은 것 같네. <laughs> 아, 아, 시원해.
또 드라마로 굉장히 또 어, 승승 예, 그 파트너 뜨겁습니다. 어, 드라마 오징어 아, 그 인기의 중심에 계십니다만 부터
응?
아, 오늘 저희
편하게 해주세요. 본체 되게 귀여워.
사실 승현 씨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았어요. 네. 근데 생각보다 지금 데뷔 연도 우리 십팔 년 됐어. 다른 생각이 좀 가지고 항상 그 여동생으로
아후. 응, 날씬해. 마음가. 또 돼지같이 입에 뭐 먹고 먹으면서 얘기했네.
이천십일 년
사월달에 기부하고 한 머리 정도였던 것 같은데 벌써 한 이만큼 자랐네. 음, 코.
했는데 이제 진로 생활에 딱 맞고
아유, 놀래라.
장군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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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야? <laughs> 생각해보니 이거 전이랑 오늘 깔맞춤 옷인가? 전 색깔이네.
어? 어? 아, 생선뼈. 어, 근데 마지막에 걸렸네. 운이 좋은 건가?
노래가 아니었거든. 그렇지. 결과는 여기서 어디 있는 어떤 연기를 할 수 있는 아니 그 어쨌든 수없이 오디션을 보는 끝에 몇 년이 됐는데요.
응? 음. 아, 근데 육전이랑 파절이 진짜 맛있다. 근데 파절이라고 안 하나? 파무침이라고 하나? 파절이는 사투리인가?
마지막 작품이다라고 생각하고 또 열심히 했던 게 있었어요.
파절이 사투리인가?
처음부터 약간 굉장히 반응이 좋았거든요. 맞아요.
아, 파과짜리의 사투리가 파, 파절. 음, 사투, 사투리였구나. 머쓱하구만.
을 시작하면서
<laughs> 아,
야, 어떻게 이렇게 또 어, 출연하시게 됐는지.
음.
아, 그랬더니 어 브로 너무 힘들어.
<laughs>
라디오 시작한다.
아, 음,
한국 문화를 배우려고. 아 진짜? 눈치가 그냥
음, 눈치 없었어. 음, <laughs> 음?